자, 오늘 아크 이어서 하겠습니다. 어디 보자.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. 로딩 좀 하고. 이거 뭐지? 오. <laughs> 오, 뭐야 이거. 오. 호호. 열 잘해놨는데. 아, 이제 이게 그 하세가 만들어 놓은, 어우 씨발 뭐야 이거. 뭐냐? 아, 심심이. 아, 어제 잡았던 애구만. 나와봐. 심심아, 나와봐. 말을 또 안 쳐듣네. 이렇게 쳐 맞아야 말을 듣는 건지 참 이해가 안 되네. 아, 오케이. 잠시만요. 연결 좀.
이해가 안 되네.
여보세요?
어, 어, 어.
여보세요? 예. 이거 뭡니까? 달팽이 집.
아, 오늘 만들었어.
잘 만드셨네. 보기 힘들어.
달팽이 좀 여기다 입주시켜줘.
네?
달팽이 좀 옮겨줘.
달팽이요?
음,
아, 쟤네 옮기는 거 되게 귀찮은데.
일로 오면 되는데?
거기 길 나 있어요?
아,
오케이. 따라라따따라따따. 아하, 뚫려있구만. 예, 제가 어저께 새벽에 달팽이를 좀 많이 잡아와서.
귀여워.
왜 안 지나가지냐, 일로? 야, 이쪽으로 안 지나가지는데?
뭐 집이라서 그런가 봐.
폴리머 생겼어.
생겼어?
좋아, 좋아. 예, 폴리머 가지러 가는 게 너무 귀찮아서 달팽이를 많이 좀 잡아왔어요.
이거 권한 바꾸자.
얘네들 되게 귀여워. 아니, 뭐 듣자니 뭐 달팽이 이름이 성의가 없네 그런 식으로 말씀하셨다는데 사실인가요?
그것도 오해가 있네요.
오해가 있다고요?
해명 들어갑니다. 저는 정확하게 이렇게 말했어요. 이거 잡은 순서를 알겠다고.
왜?
쿵푸맨이 첫 번째, 찐치가 두 번째, 그다음에 어딨어?
어?
뭐야, 이름 바꿨네?
안 바꿨는데?
달라라는 애가 있었나?
몰라? 나 기억 안 나는데. 자,
어, 다 W, 이거 W였는데?
W 여기 안에 있는데?
W가 두 마리였는데? 긴 거랑 짧은 거.
얘 이름은 즈즈즈즈즈즈즈즈인데?
얘였나? 아, 얘인가 보다. 그래갖고 세 번째, 네 번째인 것 같다 그랬는데? 이름이 점점 <laughs> 대충 지은 거고.
에이, 대충 짓지 않았습니다. 다 이름에 큰 뜻이 있어요. 얘는 앞으로 나아가라고 즈즈즈즈즈즈 이거고, 아, 됐고. 아, 귀찮네. 빨리 가져가세요, 이거. 자, 아, 졸라 귀찮네. 대충 지은 거 맞습니다. 네. 어제 잡다가 허리 꺾일 뻔했어요. 캐찰 가지고 잡다가. 극혐. 쉴드를 칠 수가 없어. 근데 얘네들이 정말 그게 되나?
이거 가져가요.
어디, 어디? 아, 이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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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어, 뭐야, 집어줘?
어.
아, 집어지는 건 되나? 인벤토리가 안 열리는 거지?
어. 어? 인벤토리 열리는데?
어? 어?
<laughs> 열리는데?
뭐지? 왜지?
몰라?
<laughs> 근데 계획이 없던, 응?
오, 야, 폴리머, 야, 100개 나와서 100개. 야, 이거 진짜 많이 그거 해야겠다.
어,
이거 100개가 최대인가봐. 다 빼자. 야, 그리고 여물통에다 저거 케이크 넣을 거야?
넣었는데?
여물통에 넣으면은 금방 썩지 않나? 아, 아니네?
10시간이던데?
여물통 웬일이냐? 여물통 캐리하네?
어, 얘 안 풀렸다. 어, 뭐야.
뭐가? 나 지금 다 옮기고 있는데?
잠깐만.
유기 폴리머랑 100개가 최대인 것 같아서. 오, 잘 만들었어.
어, 아, 이거 바뀌었나봐, 형, 이제.
뭐가?
아, 이거 패치됐나봐.
아, 뭐가?
원래 이거 개인 조련으로 바꾸고 한 다음에 하면 둘 다 썼잖아.
아,
근데 이젠 그냥 바뀌는 대로 다 바뀌네.
그래? 그래서 뭐가 좋아진 거지?
그렇군.
네. 그래서요? 아, 이거. 아, 도대체 이거 왜 이러는 걸까요?
그런 게 있어요?
아, 참고로 이거, 네, 흑진주도 이제 심어서 키울 수 있더라고요. 네네, 이렇게. 저 울창한 거 보소. 오늘은 뭘 할 것이냐?
음.
동굴 탐험을 합시다. 몇 마리 뽑고.
어, 동물 좋지.
왜냐, 유물을 빨리 얻고 보스를 잡아야 뭔가 일단락이 되니까.
음,
그래서 많이 준비를 했지. 혹시나 기절해 있지 않든?
나?
나 어제 나코베리, 아, 저기 그 검은색 열매 뭐냐?
아니?
나코베리 맞냐? 그거 한 움큼 집어먹고 기절해서 껐는데.
음,
오케이. 아, 그리고 뭐, 예, 하세 코뿔소가 다리를 접질리는 바람에 그대로 뒤졌습니다. 새로 뽑았는데, 예, 얘가 더 좋은 것 같아. 얘가 그거지? 완전 그거지? 기계.
음.
기계화 코뿔소.
완전 기계.
점프도 돼요, 얘는. 그 기존의 그 코뿔소는 점프 안 됐는데, 얘는 이제 점프도 돼.
또 데미지, 이게 데미지가 <laughs> 진짜 미친 것 같아. 이게 1000만 띄었었나 이게? 네, 972만.
뭐, 아니, 970. 아, 근데 접질린 애는 1500만 떴었는데, 그 정도도 뭐,
미치. 그러게, 걔 왜 좀 더 약하지?
레벨이 낮아서 그런가 봐.
<clears throat> 그렇군.
근데, 근데 얜 간지가 나.
아, 나 이거 잡았어. 일로 와봐. 야, 봤어?
뭐, 따라오지 마.
어제 그 달팽이 잡으러 갔는데 있더라고.
아, 어, 들었어, 소식. <laughs>
아, 그러니? 뭐하는 새끼일까? Don't sick fish on low health?
오늘 이렇게 납작해, 얼굴이.
아, 이름이요? 아, 그냥, 아, 이름 왜? 아, 바꿔줄게. 아,
얼굴 뭐 이렇게 눌러놓은 것 같네.
그치. 살짝 그, 뭐라 그래야 되냐. 그 생선 같은 거 바닥에 뉘어놨을 때 약간 그런 느낌 아니냐?
프레스, 그러네.
이거 PVP용이라는데?
탈 수 있어?
탈 수 있나봐. 근데 안장이 있어야 된다는데? 얘 안장 만들기 귀찮은데? 한번 타볼까? 타보자. 한번 시승식 한번 해보자.
타봐.
그래. 아, 물속에서 얘 특수공격 맞으면 스턴 걸려? 오,
오,
그런 거 치고는, 뭐야, 왜 이래? 뭐야, 갑자기 왜 이래? 그러네. 수영할 자세가 돼 있는 애네. 어머, 씨발. 오!
오,
<laughs> 뭐야, 옆에 있는 애가 먹었어, 생선. 뭐야? 야, 쟤가 막 먹잖아. 아이씨. 얘 수영할 자세가 돼 있는 친구네, 보니까.
그러네.
보통 모션 되게 이상한데 얘는 귀엽네.
어, 야, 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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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.
귀엽네. 스턴 걸리는지 어떻게 확인하지? 한번 얘 때려볼까요?
얘는 어디 가는 거지? 얘 형 따라가.
누구? 오! <laughs> 깜짝이야, 뭐야 이거? 뭐야? 거기 있어. 미친놈이. 아, 깜짝 놀랐네. 이리 와봐. 싸대기 한번 때려봐야지.
얘한테 케이크 왜 이렇게 많, 아,
머리에 노란 게 뜬다고? 기절한 건가? 기절한다, 기절한다. 오, 기절했어, 기절했어. 빵맹이. 빵맹이. 오.
기절해?
PVP에서 공룡탄에 때리면 공룡이 스턴 걸리면서, 아, 내려지면서 스턴 걸린대. 와, 얘는 오, PVP용으로는 그만이겠네 그러면. 네, 뭐 아까 보니까 뭐 생선으로 뭐 어떻게 한다던데 생선이 뭐 어쨌다고요? 뭐 생선살 먹고 뭐가 어떻게 됐다고?
생선 여기 있어.
어디 어디 어디?
자,
<laughs> 이거 왜 죽여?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는데?
아직 살아있어.
이거 생선 왜 반토막 났어?
반은 내가 먹었어. 뭐 해?
아, 생선으로만 체력이 회복된다고? 졸라 극혐인 놈이네. 그럼 뭐 쓸모없네 이제? 그래, 뭐 귀엽네. 됐죠? 오케이. 자, 가자. 뚜뚜뚜루루 뚜뚜뚜뚜루 뚜루루뚜뚜.
그럼 오늘은 나는 거 한번 만들어 봅니까?
네, 나는 거, 아우, 나와봐. 나는 거 만들고 좀 더 보고 가보자. 니네들은 이제 여기서 지금 자기가 제일 센 애가 누구지?
쟤 왜 저래?
누가 제일 세지? 곰탱이가 제일 센가? 니가 보스하고. 아, 곰끼 맞다. 곰끼가 제일 세지?
저 방금 왜 움직였지?
어이구, 우리 곰끼도 꽤 강한 편인데. 자, 그러면 여기서 자, 이렇게 해갖고, 자, 여기서 이제 자유행동으로 풀어줄 테니까 잘 놀고 와. 알았지? 공격적.
됐다.
오, 뭐야?
<clears throat> 아르젠타비스.
와, 얘가 공격적이니까 다 공격적으로 변하네?
그지? 그런다니까 애들이?
개쩐다. 오, 아, 오진다 이거. 그럼 이런 데다 그냥 대충 풀어놓고 알아서 살라 그러면 되겠네.
이건
자, 그러면 안녕.
뭐지?
됐다. 아르젠타비스 뽑을 거라고? 그럼 난 그 옆에 있는 그 이상한 독수리 모양 그거나 뽑아야겠다. 슉. 자, 갑시다. 뽑으러 간다.
아르젠타비스 옆에 독수리?
하나 더 있어. 나 그거 뽑아보려고. 자, 이제 공중 유닛을 한번 만들어 볼 겁니다. 프레임 끊긴다. 우리 갓꼬미는 뭐 됐고. <clears throat> 곰을 왜 버려? 여기 보시면 거기 가봐. 야, 머신 가서
뭐 뭔지 알아. 그 이름 이상한 거지 막.
막 S 어쩌고 적혀있는 거.
어,
바이오닉 아르젠타비스.
그 다음에 뭐지, 어디 갔지? 내가 뽑는 게 바이오닉 아르젠타비스를 만들 거고, 제가 만들 거는 뭔가 이상하게 생긴 애 하나 있어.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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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왜 폴리머를 안 만들어놨냐, 너네?
이거 바이오닉 SL1P machine 이겁니다. 네, 이거 한번 만들어보라고. 사진은 아르젠타비스랑 똑같은데 한번 해보려고. 신기하죠? 이름이. 자, 한번 해봅시다. 폴리머 부족하냐? 너 뭐하냐? 일로와, 씨발.
어.
나 봤어. 일로와. 뭐했냐 너 지금? 달러 때렸지?
아, 이 새끼들, 아, 이 새끼들 폴리머를 안 만들잖아.
이런 싸가. 아까 네가 잡은 게 입주민인가?
다 때렸어, 안 됐지.
아, 그래? <laughs> 오늘 저녁은 골뱅이?
똑같이 맞아야 돼, 매는.
야, 그러면 지금 폴리머 400개밖에 없는 거네. 아까 내가 갖다 놓은 거.
400개 어디다 갖다 놨지?
내가 제작기에 넣어놨는데. 아, 좀 나와라 심심아. 왜 여기 있니 씨발.
어, 있구나.
잠깐 잡았네.
500개, 500개, 500개 있어.
그거 우리 1200개 있어야 돼. 가자.
No.
가야돼, 가야돼. 야, 그 뭐야, 저 심심이 왜 안 와? 이리 안 나올래?
가자, 김옥기.
아, 놔 씨발. 아, 얘는 여기다 그러면 그 두꺼비 상인 같은 걸로 해갖고 컨셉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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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그거 너 창 들어.
나?
샷건이나 창 들어.
샷건 들었어.
그래? 그럼 내가 가찰로 가자.
어, 샷건에 총알이 없음.
이걸로 가자.
지금 가면 돼, 그냥?
난 준비됐어. 여기 그 가차리 위에 그거 타고 와 그러면.
응. 그거 타고 갈 거야?
왜?
아니야.
왜?
아니, 아니, 아니.
띠꺼워? 띠꺼우면 말을 해.
아니, 안 띠꺼워.
왜? 느려서?
아니, 너무 커서.
뭐 어때? 너보다 빠른데.
어, 엄청 빠른데, 그거?
그럼! 가자.
잘못 집은 것 같은데. 띠껍네, 그건 좀.
아, 씨발, 그럼 말을 빨리 해주세요 좀. 아, 진심 나 너 그런 거 <laughs> 욕 졸라 나와 진짜. 봤으면 빨리 말해.
아, 나 근데
왜 뜸들여 짱나게 진짜.
나도 지금 봤어.
아, 나 그지 같네. 아, 이 새끼 뭐 고양 강아지 개 씨발 버려. 아, 짜증. 아, 이 새끼.
잡았다. 못 잡았다.
일로와. 아, <laughs> 담당관님. 아, 아무리 씨발 일 가기 싫다고 해도 이렇게 대타를 내보시면 쓰나. 아, 극혐이시네. 아우. <clears throat> 가자.
아, 내 케찰 뼈 스킨이 멍청하게 보이긴 하는데 참 마음에 들긴 해. 이게 렉이 덜 걸려. 그게 없으니까. 살이 없으니까. 뼈대만 있으니까 참 좋네. 야, 너, 놀러 와봐.
응.
위에 안착해.
고마워.
머리가 무거워서 그런 거 아닐까?
그럴 수도 있어.
똥 싸는 건 좀 띠껍네요. 똥껍네. 저쪽인데 여기도 펭귄이 있긴 한데 여기는 좀 적고. 그 아르젠타비스 저항 안함으로 해놓고 저거 창으로 다 찔러 죽여. 시체 파지 말고. 오케이?
응.
그냥 너만 내려.
어?
새 냅두고.
어. 아.
<laughs> 뭐지?
어. 저기 냅둬도 되겠다.
그 계획적으로 해라.
잠깐만. 밑에 있는 애들, 어.
계획적으로 애들 도망간다.
이쪽을 먼저.
최대한 가탱이에 있는 애 먼저. 아, 뭐가 나 때려. 아, 뭐야. 뭐야, 뭐가 나 때렸어. 너 나 쐈지?
아니야.
아, 뭘 또 아니야, 아니기는 진짜.
그건 진짜 아니야.
나 피 달았는데?
진짜 안 쏨.
나 맞았음.
야야야야, 니네 어디 감?
아, 내가 계획적으로 하지 않음.
도망가지 마세요. 길 없음.
다 째. 좋아, 좋아, 좋아.
막힌 길임.
내가 오더 내려줄게. 왼쪽, 왼쪽! 왼쪽 가탱이! 왼쪽.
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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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탈주, 탈주, 탈주!
막힌 길임. 길 없음. 공사 중임.
오케이, 오케이. 자, 다시 왼쪽으로 돌아, 오른쪽 돌아와서, 그렇지. 싹 쓸어. 어! 야, 야, 저기, 저기, 아르젠 있는 쪽에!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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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탈주한다, 저거! 저거 잡아, 저거 잡아! 아르젠, 아르젠! 니 아르젠 쪽에! 안 돼!
안돼 안돼.
아, <laughs> 도망갔어.
어디 어디.
도망갔어, 도망갔어. 그냥 전면 보이는 애 다 죽여. 좋아, 좋아. 자, 자, 담당관님 투입. 담당관 투입했고, 내가 이거 여기 오르막에 있는 애 내가 잡아서 뿌려줄 테니까 죽여. 자, 그 다음에 담당관이 지금 얼을 타고 있네. 뒤질라고. 빨리 이거 안 캘래 너?
공격.
빨리 하세요. 밥값 하셔야죠. 아니, 이거 일일이 다 해줘야 돼? 드시라고. 근처에 냄새 맡으면 알아서 가야 되는 게 정상 아닌가? 이것도 왜 이래?
여기 있잖아요.
얘 왜 알아서 안 먹지? 저번에 알아서 막 먹더니? 가만있어봐.
활성화해줘야 되나?
아, 잠깐만, 이거 먼저 해보자. 잠깐만, 폴리머 찍어야 돼. <laughs> 이상한 소리 내서 참어. 어쩔 수 없어. 됐다. 폴리머 레벨 13 올렸어.
<coughs>
아, 먹는다, 먹는다, 먹는다.
됐다, 됐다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이제 일하네. 그렇지. 좋지, 좋지. 일로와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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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자유행동 해놨어?
응.
아니, 자유행동 해놓으면 안 돼.
왜?
도망가던데. 어. 오. 잘 뜨는데 몇 개야 지금?
네, 오른쪽에 있습니다.
이야, 많이 먹네 이거.
일로 따라오세요. 여기.
<laughs>
저 새끼 왜 저래?
레벨업해서 좋다고.
아.
어.
자, 여기. 이거.
먹어. 아! 눈치 보지 말고 드시라고. <laughs> 씨발 말 졸라 듣게. 짬 좀 찼다고 씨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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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야. 여기, 여기, 여기.
환장하겠네 이거. 됐다. 얘 잠깐 여기 냅두고 저 반대편으로 돌아가자. 자, 여기 뒤편에도 많거든. 여기도 전략적으로 아까랑 똑같이 내가 오더 내려줄 테니까 내려서 자, 걔 먼저 시작하고 왼쪽으로 걔 잡고 뛰어.
좋아, 좋아.
걔 잡고 왼쪽으로 쭉 돌아 한 바퀴. 그렇지.
돌아서 얘 한 박 딱 갈겨주고,
오케이, 오케이. 좋아, 좋아, 좋아. 잘 몰아, 잘 몰아. 그렇지.
그 다음에 다시 일로 와서, 새끼가 왜 안 죽어? 야.
야야야, 오른쪽 탈주한다, 탈주한다.
새끼.
<laughs> 여기 펭귄 애들 마왕이야 여기. 안 죽어 애들.
왜 안 죽어요?
레벨이 몇인지 봐봐. 당연히 안 죽지. 무슨 펭귄 레벨이 씨.
오케이.
됐어? 저기 구석탱이 하나 더 있다.
뭐야, 끝이야? <laughs> 숨어 있어봤자.
자, 투입. 그렇지. 좋아. 그래, 이렇게 일을 해야지. 아, 참나.
일로와.
일을 수동으로 하네 진짜. 아, 미안한데 캐찰 대가리 좀 가만히 있어봐 줘.
일로와. 먹어.
그 똥 아니야? 아, 똥 아니구나. 저기도 하나 더 있다.
여기 더 있어. 일로 와봐. 저 어디가?
그래, 불렀어. 어. 아니, 이 새끼 자꾸 내가 보는 대로 보니까 이게 또 있나?
여기.
다 됐어?
응. 몇 개지? 많아.
근데 여기 위쪽에 있잖아.
6,000개, 4,000개.
내가 좀 보여줄 게 있어. 이거 지금 얘네들은 약간 멍청한 새대가리고 일로 올라와봐. 여기도 숨어있는 애들 몇 있을걸? 이런데 몰래 숨어 사는 애들이 있어. <laughs> 여기도 있다, 있다, 있다. 보여? 예, 쥐콩만한 새끼들 요거. 요거는 네 아르젠으로 그냥 죽이자.
어,
담당관 데려올게. 우리 케찰이 못 먹어서 애가 피골 상접이 되는 바람에 뼈가 됐어요. 요즘 불경기잖아.
더블, 더블, 더블. 이렇게 안 죽어, 이씨. 더블 킬.
아! 아! <laughs>
여기 형, 찾았다.
뭐.
펭귄.
아니, 물에 있는 거 어떻게 먹여?
물 밖으로 나가려고 그러는데, 지금?
일단 저기, 잡았어?
어. 아이씨.
먹을 수 있을까? 네가 먹었냐?
나, 나 찝어줘.
알았어, 기다려봐. 눈 내린다.
내가 방금 저기서 한 마리 봤어.
근데 여기 있던 애들 다 탈주했는데?
나 내려줘.
여기서 내려달라고?
지금 말고. 지금 말고.
가만 있어봐, 내가 알아서 할게. 아, 땅으로 가자.
얍.
집에 가자! 추워!
저 펭귄, 저기, 저기. 저기 오른쪽에.
어디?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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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오른쪽? 이거?
아니야, 옆, 왼쪽에, 왼쪽.
어디?
거기 앞으로 쭉. 오른쪽. 오른쪽. 살짝. 앞으로 쭉. 저 아래.
뭘 보고 있는 거야?
왼쪽. 왼쪽. 거기, 여기. 빨리, 빨리, 빨리. 이리 도망가.
오케이. 야, 내가 탈주한 거 잡아올게, 야. 여기 지금 다 드랍해줄게, 내가. 또 잡혔나? 잡았군. 야, 야, 필드로 들어와. 내가 다 드랍해줬으니까.
응.
됐어. 맞다. 담당관. 누가 여기 있으래.
분명히 봤는데. 세 마리였는데.
촥. 담당관 탈주각 재고 있었네. <laughs> 담당관!
한 마리는 도망갔네.
도망갔다고?
아.
아하, 이렇게 포커싱이 안 돼서야.
총 세 마리였는데 두 마리밖에 안 되네.
자, 그러면 지금 하나, 충분해.
그래도 4,000개.
자, 갑시다.
오씨. 어우, 꽤 묵직한데?
와, 실제로 이러면 좀 무섭겠는데. 가자. 기사님 잠깐만요.
기사라니요. 기사라니요. 수송 담당관이라고 해주세요. 어우, 야, 너 타니까 씨발.
제발.
<laughs> 아니, 진짜 이 새끼. 어우, 씨. 뭐 하는 거야, 이게? 어휴. 아, 졸라 무겁네.
내가 흑요석을 80개나 들고 있잖아.
버려.
버렸어요.
좀만 더 버려봐.
다 버렸어.
좋아.
어때? 좀 날만해 이제?
괜찮네. 어우, 티라노다야. <laughs> 이러니 뼈밖에 안 남지? 도착. 어? 어?
응?
담당관님? 뭐야?
어?
<laughs> 뭐야?
아, 안 돼, 안 돼.
안 돼!
안 돼, 안 돼, 안 돼.
어디 갔어? 뭐야? 잠깐만, 잠깐만. 아직 개오바. 잠시만. 어디 갔지? 아, 나 이거.
그냥 내가 그 티라노 있는 데까지는 담당관 얼굴을 봤어.
아, 그래?
어?
뭐냐?
저건가? 저건가?
안 돼! 안 돼, 이 새끼들아! <laughs> 안 돼, 이 새끼들아! 어. 야! 아이씨.
끝, 끝.
뭐야, 없는데?
놀랬어? 놀랬어?
어디야, 찾았어?
어,
데려가, 데려가. 나 지금,
죽는 줄 알았어?
사나이의 싸움 중이다, 지금. 이런 갸스끼들이 뒤져. 뒤져. 안 돼. 이거 안 죽어. 개 같은 것. 어우. 아. 어딨어?
집으로 데려왔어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, 다행이다. 여긴 뭐였던 거야, 결국엔? 돗대기 시장이었어?